우리는 물심양면으로 도와주고 자신이 가진 것을 기꺼이 내어주는 착한 사람들이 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와 같은 이런 사람들은 천성이 선한 사람들이겠지만 간혹 자신이 내어준 만큼 되돌려 받으려 하는 보상 심리를 가진 사람들도 있다. 이들은 우리를 사랑해서 무언가를 내어주기보다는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베푸는 스스로의 모습을 사랑하며 또한 내어주어 텅 빈 부분들을 우리를 통해 채우려 한다. 사실 우리가 정말로 가까이해야할 사람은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다. 내가 덜렁거리고 꼼꼼함이 부족하다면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꼼꼼한 사람을 가까이 하고, 내가 행동력은 뛰어나더라도 오래 지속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다면 끈기와 인내심을 가진 사람을 가까이 하자. 우리를 정말로 풍족하게 만드는 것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추상적인 가치들이다. 곁에 둔 사람으로 인해 부족한 부분들이 채워질 때 우리는 훨씬 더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게 된다.